초급, 중급, 고급은 핵심은 다 같아요. 그게 뭐냐면 부터 시작이에요. 그 를 가진 초급이 이런 중급이 되고 그런 중급이 상급이 된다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제이님이 생각하는 초중 고급 프로그래머의 기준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현업에서 경험이 없이 책이나 인터넷으로 중급 고급 단계로 가는 것이 가능할까요? 초, 중, 고급 프로그래머의 기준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초급은 뭐냐면 훌륭한 초급. 훌륭한 초급은 뭐냐면 일이 주어지면 모르지만 공부해서라도 마무리 해오는 친구. 이게 제가 생각하는 훌륭한 초급이에요. 어떻게든 해오는 친구. 요거만 되면 이쁘죠. 데려가고 싶고, 솔직히 이런 친구는요, 한 1년만 지나잖아요? 모셔가는 친구가 돼요. 진짜로. 이런 친구는요, 제가 연락하잖아요? 아, 이건 싹수가 뭐야. 이건 진짜로 제가 벗어나는 꼴을 못 봤어요. 제가 나오는 학교 좋은 학교 아닌데 제가 계속 전화하는 후배가 있어요. 야, 너 취업했냐? 와라 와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그 친구 공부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한 번도 본 적 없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도 안 봤어요. 근데 아, 얘 괜찮다라는 거를 언제 알았냐면 제가 동아리 활동을 했거든요. 제가 열심히 과제를 했어요. 그 과제 레포트를 한 150장을 썼어요. 제가 정말 막 연구하고 막 진짜 막 별걸 다 해가지고 한 150장 오버하고 한 103장 정도 썼어요. 103장. 그 정도를 제가 썼어요. 그림 다 그려가면서. 그래서 그걸 A뿔 받았어요. 그거를 그냥 제가 동아리 방에 버려놓고 왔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제 리포트 한 거를 봤나 봐요. 보고 와, 진짜 열심히 했다 하면서 제 레포트를 참고를 했대요. 그래서 그 친구를 아, 이 친구 공부 잘하는 친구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른 개소리냐 <laughs> 이러는데 왜 그 얘기를 하냐면 그 동아리 방에 과 후배가 걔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수많은 학부생들이 있었고 제가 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봤어요. 근데 떠 먹여줘도 그게 좋은 건지 모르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이었어요. 이거 중요한 거야 라고 알려줘도 귀뜸 듣지도 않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거 장난 아니네? 잘 썼다 하면서 봐서 자기 걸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는 건 뭐냐면 본인도 열심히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어요. 너 몇 점으로 졸업했냐? 한 4점 몇으로 했대요. 아, 그래. 너는 아마 원하는 데 갈 거야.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걔 연봉 몇인지 알아요? 8천 넘어요. 오라고 해도 회사에서 안 놔줘요. 그게 달라요. 그 작은 차이예요. 작은 차이. 진짜 그 작은 차이로 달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게 보이면 저는 좀 된 게 적어도 무조건 같이 가고 싶은 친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여튼 그러면 훌륭한 초급이라고 보고요. 중급은 프로젝트가 맡겨지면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프로그래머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위에서는 맡겨진 일, 이렇게 해, 이렇게 해주면 그 맡겨진 일을 잘해오는 친구. 그 정도면 초급이라 보고, 중급은 뭐냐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규모의 프로젝트가 그 사람한테 들어가면 어떻게 일을 해야 될지를 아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 그 프로젝트를 마무리해오는 친구. 그게 저는 중급이라고 보여지고, 이때부터는 연봉이 높죠. 왜냐하면 웬만한 회사 가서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단계에 있는 거예요. 그게 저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된 게 빨리 됐어요. 왜냐하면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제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빨리 뭔가를 맡을 수밖에 없어서 이런 상황이 됐죠. 그렇게 되니까 회사에서 안 놔주더라고요. 이게 딱 중급이고, 그래서 저는 제 수준을 한 중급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급은 위에 거도 되는데 사실 이때부터는 단순 코딩만이 아니거든요. 복합적인 건데 기술적인 걸로 집중해서 보자면 진짜 프로페셔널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해본 거예요. 프로젝트도 많이 맡아보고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AI 쪽으로 전문으로 했다. 그러면 그 AI에 관해서는 진짜 프로페셔널한 거예요. 산전수전 다 겪어서 진짜로 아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급 정도는 뭐냐면 AI를 해야 된다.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고 마무리도 다 해. 근데 그런 거를 AI 쪽을 경험을 수십 번을 해본 거죠. 그래서 딱 보면 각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몇 명 인력 투입돼야 되고 대략 경험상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리고 비용은 어느 정도다라는 경험도 있음과 동시에 거기에 필요한 기능이 뭔지도 알고 기술도 뭔지 알고 그리고 그 기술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알고 학습이 돼서 많이 써본 거죠. 그 정도가 되면은 진짜 상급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 정도가 상급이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분야는 진짜 전문가야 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상급은 뭐 자료구조부터 알고리즘 책을 몇 권 봐야 되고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이런 기준이 아니다 라는 걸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초급, 중급, 고급은 핵심은 다 같아요. 그게 뭐냐면 책임감부터 시작이에요. 어떤 일을 대하는 태도에서부터 시작이에요. 그러한 태도로 내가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집중해서 얼마나 뭔가를 쏟아부었냐가 그 자세를 가진 초급이 이런 중급이 되고 그런 중급이 상급이 된다 라는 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된 상태에서 시간만 지나고 초급, 중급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서당개가 풍어를 읊듯이 뭔가 는 것 같지만 뭔가 벼요. 이거는 아는 사람은 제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 알 거예요. 일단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업에서 경험 없이 책이나 인터넷으로 중고급 단계로 넘어가는 게 가능할까요? 저는 그건 좀 힘들다고 봐요. 경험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봐요. 우선 책이 간접 경험이긴 한데 왜 경험이 필요하냐면 문제를 만나기 때문이에요. 경험을 통해서. 문제를 만나봐야만 해결할 수 있고 나갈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경험은 꼭 필요하다.
왜? 문제를 만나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개인 프로젝트를 정하고 해결하는 경험으로 안 되는 건가요? 개인 프로젝트를 정하고 해결하는 이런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걸 통해서도 문제를 많이 만나죠. 근데 제가 정말로 쳐주는 건 뭐냐면 개인 프로젝트여도 좋아요. 근데 조건, 상용화를 해봐라. 이러면 개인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배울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하는 현업은 중요하죠. 현업을 해봐야 디자인 패턴이 어떻고 뭐 개발 툴 이런 거에 대한 소중함도 많이 배우고 그러는데 의외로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물론 포토샵 뭐 이런 거 혼자 만들기 힘들죠. 윈도우 뭐 이런 거. 근데요, 마인크래프트 혼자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뭔가 집중해서 깊게 가면 의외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물론 죽어라 혼자만 일했다? 그래서 현업이 힘들 거다라고 하는 게 어떤 내 스타일이나 이런 게 있어서 좀 그거를 조율하는 게 힘들지 모르지만 내가 출중한데 협업을 하기가 힘들까요? 아니면 내가 실력이 부족한데 협업을 하기가 더 힘들까요? 그게 뭔 말이냐면 내가 실력이 출중하면 협업을 맞춰가는 거는 의외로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맞추면 되니까 그거는.